안녕하세요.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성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계정맥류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단어가 조금 낯설 수가 있으신데요. 오늘은 정계정맥류가 무엇인지 왜 들고 왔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정계정맥류는 생각보다 흔한 질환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 이 단어 자체는 되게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제가 정계정맥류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고환정맥류인데, 어, 그러면 그래도 이제 조금 아, 고환에 무슨 생긴 정맥류구나 라는 느낌은 있겠지만, 이게 흔하게 듣거나 뭐 딱 내가 먼저 어, 야, 나 고환정맥류에 걸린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낯선 질병이지만 의료 현장에서는 생각보다는 환자분들이 꽤 많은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목적은 이 정계정맥류 혹은 고환정맥류가 조금은 어, 친숙해지고, 그리고 어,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도 이게 들었을 때, 그리고 어, 내가 듣지 않아도 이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질병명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고환정맥류가 뭔지에 대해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환정맥류는 고환에 생긴 정맥류다. 이거를 조금 더 친숙하게 인지하려면 하지정맥류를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종아리에 울퉁불퉁불퉁한 혈관이 튀어나오면서 다리가 아픈 게 하지정맥류인데, 이 하지정맥류가 똑같이 옮겨다가 고환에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고환정맥류, 정계정맥류가 뭔지 조금 쉽게 인지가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고환에도 울퉁불퉁 혈관이 튀어나오고 그게 만져지고 눈에 보이기도 하고, 또 하지정맥류 때문에 다리가 아프듯이 이 고환정맥류 때문에 고환이 아프다 라고 이 두 가지를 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이 고환정맥류가 어느 사람한테 언제 많이 생기냐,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우선 비율은 알려진 거는 전체 남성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고환정맥류를 가지고 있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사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고환정맥류에 어, 노출되고 걸릴 수 있다라는 건데, 어, 이 고환정맥류는 다행히 생명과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생명과 지장은 없지만 남성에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생기고 있지만 이들이 전부 다 치료를 하는 건 아닙니다. 고환정맥류가 이제 아주 약한 사람부터 심한 사람들까지 있는데, 안심하고 증상이 없어서 안 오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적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분들 중에서 분명 치료를 받으면 증상이 좋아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질병명에 대한 인지도가 낮아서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분들도 저는 생각보다 꽤 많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고환정맥류는 누구한테 많이 생기냐 라고 하면 이 질환은 남성한테만 생기는 질환이겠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이십, 삼십 대입니다. 이십, 삼십 대 남성에서 발견이 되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어, 시작은 우리가 사춘기가 시작이 되면서 남성 호르몬이 발달이 되면서 그 시점부터 발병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실질적으로 병원에 오게 되는 이런 증상이 보이는, 아까 아프거나 막 고환의 혈관이 울퉁불퉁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이십, 삼십 대에 보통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 고환 정맥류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 이십, 삼십 대 환자분들이다. 그래서 제가 이 고환 정맥류를 살면서 언제 제일 많이 진단을 해봤냐 하면, 제가 군의관 시절에 그때 고환 정맥류를 제 인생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많이 본, 어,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십, 삼십 대 남성분들 하나씩 추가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생기냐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왼쪽에 생깁니다. 왼쪽 고환에 통증이 있거나 울퉁불퉁하거나 하는 게 있으면 고환정맥류를 기억해 주세요 라는 걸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물론 오른쪽에도 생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왼쪽에 생겼다가 심해지면 오른쪽에 같이 생기는 게 더 일반적이다 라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환정맥류의 우선 중요성, 필요성, 증상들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고환정맥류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환정맥류가 갖는 의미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제가 기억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증상입니다. 고환정맥류를 치료해야 되는 이유는 아프기 때문이죠. 고환 통증 때문에. 그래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가장 흔한 원인은 고환통입니다. 뭐 이렇게 특히 앉아 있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거나 오래 서 있거나 이럴 때 고환통들이 좀 더 심해지고, 많이 심한 분들은 그냥 이십사 시간 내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고환 통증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그래도 병원에 좀 더 빨리 오는 편인데, 고환 통증 위에 고환 주변인 왼쪽 사타구니 주변, 고환의 위쪽에 있는 왼쪽 아랫배, 골반에 있는 주변, 요쪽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진단이 좀 늦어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타구니 통증 때문에 이제 정형외과를 가고, 왼쪽 골반 아랫배 통증 때문에 내과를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다른 과에서 이제 여러 검사를 해도 원인이 나오지 않다가 뒤늦게 이제 정계정맥류로 진단이 되는 분들을 꽤 많이 보았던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정계정맥류가 중요한 이유는 통증이 있기 때문인데, 이 통증은 가장 흔한 건 고환통이지만 그 외에 사타구니 허벅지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왼쪽 아랫배나 골반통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통증이 있는 분들은 진단 자체는 굉장히 쉽고 빠르거든요. 우리 초음파만 보면 되기 때문에 비뇨기과나 저희 같은 영상의학과에 오셔서 초음파를 통해서 정계정맥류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계정맥류가 갖는 첫 번째 의미입니다. 아, 방금 말씀드린 증상이 있을 수 있다. 그러고 다음 이제 정계정맥류가 갖는 두 번째 중요한 의미는, 정계정맥류는 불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원인을 차지합니다. 불임의 원인이 여성분들 말고 남성분들한테서 불임이 있는 경우 안에서 가장 흔한 원인의 일 등, 일 위를 이 정계정맥류, 고환정맥류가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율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 아이를 한 번도 못 낳았던 지금 불임인 경우에는 남성 원인인 경우에 이 전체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 정계정맥류 때문에 불임이 생긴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어, 두 번째로 한 번 애를 낳고 둘째를 가지려고 했는데 임신이 안 되는 이 차성 난임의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 이 정계정맥류 때문에 임신이 안 되고 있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 불임의 원인을 갖고 있는 게 이 정계정맥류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의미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난임 클리닉 이런 데 가게 되면 정자 검사를 하게 되는데, 정자의 운동성이나 활동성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난임 클리닉에서도 정계정맥류 진단을 받아오세요 라고 해가지고 저희 병원에 의뢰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정계정맥류가 발생을 하면은 증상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지만 이 불임의 가능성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우선 오늘 정계정맥류에 대해서 앞으로 이 탄, 삼 탄에서 계속 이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이 탄에서는 정계정맥류를 어떻게 진단하는지, 세 번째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이렇게 이어갈 건데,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고환정맥류, 하지정맥류가 내가 고환에도 생길 수 있네? 요 단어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오늘 영상은 저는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